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드론이에요. 오늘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소식은 2년 전에 한번, 1년 전에 한번 제가 했었던 위풋 논슬립 양말 할인 소식, 공동구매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위풋 양말이 어떤 것이냐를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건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처음 공동구매를 하게 됐던 이유도 실제로 제 주변에 쓰고 계신 분들이 제발 좀 공동구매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 회사 찾아가서 공동구매를 하게 됐던 그런 양말입니다. 위풋 양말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짧게 말씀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가격입니다. 몇 프로 할인되느냐, 얼마에 내가 살 수 있는데. 첫 번째 장점 뭡니까? 겁나 짱짱합니다. 그래서 사실 때 사이즈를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신으면은 여러분들 어때요? 요 목이 흘러내려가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위풋 양말은 그런 거 없습니다. 흘러내리지 않고요. 제일 큰 장점 뭡니까? 바닥에 있는 논슬립 패드입니다. 논슬립 패드. 이 논슬립 패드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신는 클릭 슈즈에 발이 딱 붙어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파워 손실을 줄이거나 신발 안에서 내 발이 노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이 엄지 발가락에 보시면은 또 패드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 클릭 슈즈 쓰시다 보면 엄지 발가락에 힘 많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놈이 엄지에 특화되어 있어서 정확하게 신발에 붙기 때문에 요거 역시 엄지에서 들어가는 힘의 힘 분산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내구성입니다. 이 놈은 새 거고요. 이 친구는 제가 1년을 쓴 양말입니다. 1년 동안 사용했던 양말이에요. 1년 동안 썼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에 하얀색이 약간 흐려진 느낌은 있어요. 1년을 쓴 양말인데 아유, 지금 신어도 오래 신었다고 흘러내리거나 해지거나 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겠지만 내 엄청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1년을 썼는데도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패드가 떨어지거나 양말의 질이 떨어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왜? 이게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내구성과 오래 쓸 수 있고, 그리고 빨래를 했을 때도 굉장히 빨리 마릅니다. 봉제 자국이 안 보입니다. 우리 양말 쓰다 보면은 이런 봉제 자국이 있어서 나중에 뜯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위풋 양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봉제 자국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양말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여러분. 요거는 아셔야 됩니다. 플러스 라이트가 있어요. 플러스 라이트 제품은 얇습니다. 면이 통풍이 되게 잘 되는 얇은 스타일로 만들어져 있고, 라이트가 아닌 플러스는 양말이 두껍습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랑 플러스는 양말의 두께 차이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많이 신으실 분들은 라이트를 추천드리고요. 나는 좀 두꺼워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플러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들어갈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단품을 구입하시면 30% 할인이 들어갑니다. 28,000원 크루 삭스 같은 경우는 19,600원 전 제품 다 합니다. Non-slip crew socks, mid socks도 있습니다. 일반 양말 쓰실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compression socks도 있습니다. 무릎까지 올라오는 굉장히 짱짱합니다. 무릎까지 올라오니까 이 친구 흘러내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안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작년에 공구할 때 사셨던 많은 분들이 왜 공구 안 하냐고 저한테 또 물어요. 제일 많이 신는 게 어떤 겁니까, 여러분? Non-slip이에요. Non-slip. 더블 논슬립 crew socks를 제일 많이 신습니다. 제일 많이 신는데 제가 봤을 때는 라이트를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제품 이 더블 논슬립 플러스 라이트가 얇은 거예요. Light crew socks가 많이 신지 않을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compression socks 여기 이제 종아리까지 올라가는 거 좋으실 것 같고요. 실생활에도 쓸 수 있는데 실생활 쓸 땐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 non-slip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걷다가 바닥에 딱 붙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 미끄러지기 때문에 그냥 평상시에 하던 식으로 하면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non-slip이 잘 돼요. 한 컬레씩 사시면은 30% 할인이 되고요. 세 컬레 세트가 있습니다. 세 컬레 세트는 37% 할인 들어갑니다. Non-slip 플러스 crew socks 같은 경우에는 사시면은 세 컬레가 81,000원인데 37% 할인 들어가서 51,000원에 살 수도 있어요. 세 컬레를 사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1년 쓰고 남습니다. 세 컬레 세트 사잖아? 하나 두 개 내 쓰고 하나 선물로 줘도 될 정도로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세 컬레 사서 한 명 기본 쓰고 두 컬레 내가 1년 써도 됩니다. 그 정도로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이왕 구입하실 때 더블 논슬립 플러스 light crew socks 세 컬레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전 두꺼운 거보다 얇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37% 세 세트는 할인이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Non-slip 위풋 양말 내가 쓰고 싶었는데 이제 가격이 좀 있어서 접근하기가 고민스러웠다 하시는 분은 이번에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좋은 가격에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짱짱하게 non-slip에 엄지의 패드까지 엄청난 내구성의 폴리우레탄에 재봉 자국이 없는 흘러내리지 않는 위풋 양말을 이번에 한번 구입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시 가격이 오르니까 자전거 양말 아니면 실생활 아니면 다른 운동하실 때 non-slip 양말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좋은 가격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짱짱하기 때문에 사이즈에 꼭 여러분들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S는 230에서 255, M은 260에서 280, L은 280 이상 하시는 분들이 신으시면 됩니다. 꼭 사이즈를 꼭 주의하셔야 돼요. 왜? 양말이 엄청 짱짱하기 때문에.